이번 시간에는 평면 벡터의 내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벡터의 연산 중에서 벡터의 덧셈, 뺄셈, 그리고 실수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벡터의 내적은 벡터의 곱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벡터의 곱셈에는요, 내적뿐만 아니라 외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내적까지는 다루지 않고요, 내적까지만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적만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 벡터의 곱셈을 어떻게 할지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그냥 실수들의 곱셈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이 곱하기 삼은 육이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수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스칼라죠. 크기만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해석할 때, 아, 이라는 크기를 갖는 거에다가 삼이라는 크기를 곱해주면 육이라는 크기를 갖는 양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벡터는 크기만 갖는 게 아니라 방향까지 갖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A 벡터, B 벡터가 이렇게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이 벡터들의 곱셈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우리 이런 거 배운 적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라고 할 때 이 평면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X축의 양의 방향과 방향이 똑같으면서 크기가 일인 요 벡터를 이원 벡터라고 했었고요. Y축의 양의 방향과 방향이 똑같으면서 크기가 일인 벡터를 이투 벡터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벡터, 여기 B라는 점이 주어졌을 때 이 오비 벡터를 B 벡터라고 표현을 하면요, B점의 좌표가 x, y면 이 B 벡터라는 놈을 x 곱하기 이원 벡터 플러스 y 곱하기 이투 벡터 요렇게 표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죠? 이때 이 B 벡터가 X축의 양의 방향 쪽으로 미치는 영향, 이 미치는 영향이라는 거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요, 여러분들 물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물리에서 예를 들면 이 여기 A 벡터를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에 이런 아주 무거운 박스 하나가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그래서 어떤 방법을 택했냐면 여기 박스에 끈을 이렇게 묶어버린 거예요. 끈을 쫙 묶어서 그 끈을 잡아당기는 거죠. 요 B쪽 방향으로. 이해가 됩니까? B쪽 방향으로 잡아당겨도 얘가 무겁기 때문에 얘가 붕 떠서 딸려오는 게 아니라 결국 이 박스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힘 중에 이쪽 방향으로의 힘의 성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움직였다라는 것은 이 전체 힘의 크기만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쪽 방향으로의 힘의 크기만큼, 즉 이 잡아당기는 힘이 요 가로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만큼 그 힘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벡터가 다른 방향으로 미치게 되는 영향이라는 것은 그냥 물리에서 보듯이 이 벡터 B라는 힘을 우리가 벡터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 힘 중에서 이쪽 방향으로 미치는 힘의 크기, 그걸 우리가 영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벡터 B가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스칼라 양이 뭐가 되겠어? 바로 이 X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요 X가 바로 요 벡터 B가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의 스칼라 크기, 스칼라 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벡터의 곱셈이라는 것이 방향이 달라지면 상당히 애매해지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애매해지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즉, 두 벡터 중에 하나의 벡터를 기준으로 생각하고 나머지 벡터가 이 기준이 되는 벡터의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을 먼저 계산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 B에서 A 쪽에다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요 X라는 놈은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즉 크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보는 거야. 이 B 벡터라는 놈의 A 벡터 방향으로의 영향이 바로 얼만큼이냐 하면 이만큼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원래 A 벡터의 크기 이만큼을 곱한 겁니다. 즉 방향을 일치시켰기 때문에, 그쵸? 네, 둘 다 지금 요, 저 녹색 부분도 방향은 요 오른쪽 방향, 주황색 부분도 방향은 오른쪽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더 이상 방향은 중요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벡터의 내적은 더 이상 방향을 생각하지 않는 스칼라들의 곱이 돼요. 그래서 요놈의 크기에다가 요놈의 크기를 그냥 곱해버린 놈을 벡터의 내적이다 라고 정의를 한 거예요. 그렇게 하자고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 하면요.
여기 A의 크기, 그래서 A 방향의 크기죠. 그 다음에 B 방향의 크기입니다. 아, B 방향이 아니라 B 벡터의 크기죠. 이것도 A 벡터의 크기고요. 거기에다가 이 A 벡터와 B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는 것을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이라고 하게 됩니다. 즉, 보시면 알겠지만 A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크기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 요 부분이 중요한데 요 B 벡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요 놈이 뭐가 되냐 하면요. 결국은 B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어딜 얘기하는 거야? 이걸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코사인 세타를 곱했다라는 얘기는 결국 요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이 크기의 코사인을 곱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크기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을 그냥 또 하나의 벡터로 생각했을 때 그 벡터의 크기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크기에다가 요 크기를 곱하니까 그 놈이 스칼라가 되면서 이 놈을 바로 내적이라고 정의하자라고 얘기를 한 거죠. 대충 이해가 가시죠? 그쵸? 그래서 내적은 영어로는요, 요 놈을 A의 내적 B를 이렇게 점을 하나 땅 찍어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기호로 내적을 이렇게 나타내는데, 그래서 영어로 얘를 뭐라고 부르기도 하냐면 예, dot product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 프로덕트는 곱셈이란 뜻이고요. 도트이라는 건 점을 찍어서 나타내기 때문에 dot product다 이렇게 부릅니다. 혹은 뭐 내적이라는 걸 그대로 이용해서 이너 프로덕트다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어쨌든 내적은 점을 찍어서 나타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A 내적 B라는 것은 A의 크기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곱하기 둘이 이루고 있는 각의 코사인 요렇게 정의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벡터 A의 크기도 스칼라, 벡터 B의 크기도 스칼라, 즉 실수 곱하기 실수, 코사인 세타도 실수니까 얘네들의 곱셈 사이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따라서 A와 B의 내적을 어떻게 써도 상관이 없냐 하면 B 벡터의 크기에다가 A 벡터의 크기를 곱해주시고 코사인 세타를 곱해줘도 무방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의미가 어떻게 되냐 하면 이 B 벡터라는 놈을 기준으로 봤을 때 A 벡터에서 A 벡터 곱하기 뭐라는 것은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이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결국 뭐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 크기가 나오는 거지. 요만큼의 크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 그래 봤자 이때는 요거에다가 누구의 길이를, 얘의 길이를 곱한 뭐 스칼라 곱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벡터의 내적은요, 기준을 A 벡터 기준으로 보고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B 벡터 기준으로 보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됐죠? 그렇지만 어느 쪽을 기준으로 보든 걔네들의 내적의 결과, 즉 한 벡터가 다른 벡터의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의 크기, 스칼라에다가 기준이 되는 벡터의 크기를 곱한 것은 똑같은 값을 갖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흔히들 이 벡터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따질 때 뭐냐면 두 벡터의 시점을 일치시킨 상태에서 한 벡터의 종점에서 다른 벡터 방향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죠? 요 수선의 발까지, 그러니까 시점으로부터 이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에다가 기준이 되는 벡터의 크기를 곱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기준이 되는 벡터가 A 벡터가 되든 B 벡터가 되든 관계없이 그렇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대충 이해가 갔죠? 그래서 벡터의 내적은 벡터들의 곱셈인데, 이 벡터들의 곱셈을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즉 스칼라들의 곱과는 달리 방향이라는 새로운 요소가 추가되기 때문에 그 방향이라는 요소를 없애주면서 곱셈을 하는 방법이 한 벡터가 다른 벡터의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의 크기, 그걸 계산해서 기준 벡터의 크기와 그 영향의 크기를 곱한 것으로 정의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오케이. 그래서 A 벡터가 영이거나 또는 B 벡터가 영, 즉 크기들이 영이 될 때도 영이가 영이 되면 당연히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니까 A와 B의 내적은 영으로 결정이 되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들이 전부 다 실수잖아요. 예, 늘 강조했지만 A 벡터의 크기도 스칼라, B 벡터의 크기도 스칼라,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스칼라라는 건 얘네들이 전부 실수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라는 놈은 뭐다? 이것도 실수이기 때문에 모두 다 실수이므로 A와 B의 내적 역시 실수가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부분 잘 기억하세요. 이 부분이 뭐냐 하면 A와 A의 내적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A와 A의 내적이라는 걸 해보면 똑같은 벡터니까 둘이 이루고 있는 각은 영일 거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기 때문에 그냥 A 벡터 크기의 곱들이 곱해져서 A와 A 벡터의 내적은 바로 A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됩니다. 그치? 왜? 한 벡터가 다른 벡터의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는 양. 그죠? 거기에다가 기준 벡터의 크기를 곱한다고 그랬는데 두 벡터가 똑같은 벡터라면 결국 똑같이 A만큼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어느 쪽을 기준으로 보든. 그래서 얘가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뭐 당연한 얘기네요, 선생님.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문제를 풀 때 요걸 이용해서 푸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아, A 벡터와 A 벡터를 내적해주면 바로 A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되는구나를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practice 문제 볼까요? A 벡터의 크기가 루트 이고 B 벡터의 크기가 사인 두 벡터 A, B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분의 파일 때 A 내적 B 너무 쉽죠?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이루는 각 이렇게 됩니다. 됐지? 그러면 얘는 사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요. 결국은 얼마? 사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쉽습니다. 그 다음 평면 벡터의 내적과 성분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네요. 두 평면 벡터 A가 이렇게 성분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B라는 놈이 성분으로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이 두 벡터의 시점은 원점으로 보겠다는 얘기랑 똑같죠. 이때 두 벡터의 내적은요. 어? X 성분들끼리의 곱에다가 더하기 Y 성분들끼리의 곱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왜 그렇게 되는지 같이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A 벡터, B 벡터가 이렇게 주어지고 그 좌표들이 에이원, 에이투, 비원, 비투 이렇게 되는데 이때 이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을 세타라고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그렇죠? 그럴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겁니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데 좌표가 주어져 있으므로 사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요, 그냥 에이원 빼기 비원의 제곱, 그지? 그 다음에 에이투 빼기 비투의 제곱, 이놈의 뭐로? 루트로 쉽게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놈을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구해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이비 거리의 제곱은, 요놈의 제곱은 요거 B에서 A, 저 오에이 벡터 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린 거, 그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에이비의 제곱, 빗변의 제곱은 에이에이치의 제곱 플러스 비에이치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문제될 거 없죠. 근데 이 에이에이치라는 놈은 오에이의 길이에서 오에이치의 길이를 뺀 겁니다. 그러면 요 두 번째 줄도 이해가 가고요. 그런데 이 오에이치의 길이라는 것은 오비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죠.
그치? 그래서 이 오에이치 대신에 오비 코사인 세타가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 이 비에이치는 오비 선분의 길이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한 놈이 바로 비에이치가 됩니다. 따라서 오비 사인 세타로 바뀐 거예요. 비에이치의 길이가. 그러면 얘를 그냥 제곱해 준 겁니다. 그래서 오에이 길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 오에이 오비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오비의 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가 곱해지고요. 그 다음 여기도 오비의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가 곱해집니다. 그런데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 더하면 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두 놈을 합쳐봤자 그냥 누가 되냐 하면 요 놈이 바로 오비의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맞죠? 그래서 오에이 제곱, 그 다음 오비 제곱부터 적어준 겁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놈이 바로 에이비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 놈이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에이비 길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결국 요 놈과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치? 그래서 이놈과 이놈이 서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자. 요 오에이 제곱이라는 놈은 원점으로부터 A점까지니까 그냥 에이원 제곱 플러스 에이투 제곱이 되고요. 오비의 제곱이라는 놈은 비원 제곱 플러스 비투의 제곱이 됩니다. 빼기 두 배의 오에이 곱하기 오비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놈이 이거 전개한 거, 즉 에이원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원 비원 플러스 비원의 제곱 플러스 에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투 비투 플러스 비투의 제곱, 이놈과 똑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원 제곱, 에이원 제곱, 에이투 제곱, 에이투 제곱, 비원 제곱, 비원 제곱, 비투 제곱, 비투 제곱 다 없어지고 양변을 이로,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게 되면 남는 놈은 오에이 선분의 길이 곱하기 오비 선분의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는 놈이 에이원 비원 더하기 에이투 비투가 된다. 요렇게 정리가 깔끔하게 돼요. 그런데 이 오에이 선분의 길이라는 게 결국은 뭐가 되냐 하면 오에이 벡터의 크기입니다. 이게 오에이 벡터의 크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오비 선분의 길이는 오비 벡터의 크기가 되죠. 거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놈이 바로 에이원 비원 플러스 에이투 비투가 되는 건데, 요 놈이 뭐냐면 결국 A 벡터의 크기잖아요. 그 다음에 요 놈은 B 벡터의 크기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A 벡터를 오에이 벡터, B 벡터를 오비 벡터로 놨으니까 거기에다 코사인 세타를 곱해준 놈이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의 합이 됩니다. 근데 얘가 뭔데? 얘가 바로 A 벡터와 동글뱅이 B 벡터의 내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을 성분으로 나타내면 X 성분끼리의 곱 더하기 Y 성분끼리의 곱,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요 놈은 A 벡터가 영이 되면요. 에이원, B, 아니, 에이원, 에이투가 다 영이니까 예, 내적은 영이 되고요. B 벡터가 영이란 얘기는 비원, 비투가 전부 영이니까 결국 영 더하기 영 돼서 이 경우 영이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A 벡터가 영이거나 B 벡터가 영일 때에도 요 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벡터가 성분으로 주어지게 되면 A와 B 벡터의 내적이라는 것은 X 성분들끼리의 곱에다가 Y 성분들끼리의 곱을 더하는 걸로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거예요. 됐죠? 오케이. 아, 그러면 또 practice 문제 풀어볼까요? 두 벡터의 내적 너무 쉽다. A와 동글뱅이 B 내적이라는 놈은 얘하고 얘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Y 성분끼리 곱하면 십사 해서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번 문제에서 A 내적 B라는 놈은 자, X 성분들끼리의 곱 영에다가 Y 성분들끼리의 곱 마이너스 사를 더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간단하게 내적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 언제? 벡터가 성분으로 주어지게 되면. 요거 기억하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